자, 남승현 선수. 저거 정말 못 이기고 끝낼 겁니까? 2010년을.
예, 남승현 선수도 참 정말 딱 봐도 딱 봐도 그림이 나오는 진짜 미남이고 <laughs> 정말 잘생겼잖아요.
네.
야,
눈 크고, 코 오똑하고, 눈썹 짙고.
이영호 선수까지는 아니더라도 야, 남승현 선수가 뭐 어느 정도 예, 팀 내에서 막 한 6, 8승률 거두면서 예, KT의 어떤 주력 선수 되고 그러면 진짜 인기 엄청날 텐데 정말 아까워요. 예.
네. 근데 경기에 나와야 1년에 한 4-5번 나오는 게 다거든요, 남승현 선수. 자, 스타리그를 통해서 일단 출전을 해서 경기감을 찾을 필요가 있습니다. 실전 경기감이 필요하고요. 이영한 선수 뭐하러 3경기 합니까? 바로 끝내야죠. 상대는 데뷔 이후 저그를 이겨본 적이 없는 남승현인데요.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저그 이영한 선수 진영이에요. 그리고 이에 맞서는 남승현입니다.
네, 뭐 본인 입장에서는 전략이 통했음에도 불구하고 경기를 패배했기 때문에 아쉬움이 크겠지만 빨리 잊어야 되고요. 참 이영한 선수는 태풍 저그가 그 공격적인 성향을 또 잘 담고 있긴 하지만 역시 태풍은 잔바람에 영향을 안 받습니다.
<laughs> 태풍이 그렇죠. 바람이. <laughs> 태풍이 잔바람 영향을 받을 리는 없죠.
예.
큰 바람이.
김용택.
자, <laughs> 네. 아, 금요일에 김용택이 나올지 김택진이 나올지 모르니까요.
근데 사실상 김용택의 출발점, 시발점이 이영한이 아니었을까.
아, 네.
그런 느낌도 좀 들긴 들거든요. 예, 아, 근데, 예.
진짜, 네. 바람 세게 맞고 그냥, 네.
김택용 선수가 그 이영한 선수한테 2대1로 패하고 막 이런 이후에는 이영한 선수하고 프로리그에서 세 번 만나서 그 이후에는 김택용 선수가 2대1로 앞서긴 앞섭니다.
아, 그런가요?
공식전 둘이 3대3이에요.
네.
네.
아, 지스타에 다녀오신 분들. 아,
오.
서현지 양, 아, 응원하시는 분들인데, 서현지 양이 지스타에 또 출연을 했고, 거기까지 또 가서 응원을 하고 왔습니다.
네.
<laughs> 아, 대단한, 대단한 팬클럽이에요.
네. 그러니까, 예.
서현지 양 팬클럽 분들은요.
그러니까 그 저분들은 서울 사람인데 그거 응원하기 위해서 부산을 갔거나 아니면 거기서 참가를 했으니까 부산 사람인데 <laughs> 지금 서울에 와 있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네.
예.
서현장이 그 상해 우리 스타리그 결승하러 갔을 때 또 공항까지 나와서 네, 12시 넘은 시간에 공항 나와서 응원해 주셨던 분들입니다.
아, 그랬죠, 그랬죠. 예.
아무튼 서현지 양 정말 대단한 팬분들과 함께하고 있어요. 자, 그러는 가운데 빌드가 뭐 이렇게 초반,
예, 12드론에 안 맞, 예.
네.
네.
뭐 one barrack 더블로 일단 남승현 선수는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아무래도 정찰이 조금 늦다 보니까 과감하게 앞마당에 command를 짓지 못하는, 일단 확인하게 되면 이제 올라가서 짓겠죠.
남승현 선수의 마지막 승리 공식전이 2008년 7월 9일. 한 거야 약 한 30개월 가까이 됐거든요. 윤용태 잡은 건데, 아, 그 이후로는 계속 졌습니다. 아, 빨리 좀 패 좀 끊어야 돼요.
뭐, 예. 예, 이번 예선에서 남승현 선수 이제 막판에 전상욱 선수를 2대1로 잡고 진출을 했고, 예, 그리고, 노재상이라는 그 저그 선수에게 2대0으로 이겼거든요. 그러니까, 예, 노재상 선수가 이렇게 아주 뭐, 예, 뭐 유력한, 뭐 이런 선수가 아니긴 합니다만, 사실상 예선에서는 그런 그 연습생 또는 연습생을 갓 벗어난 이런 정도 선수가 더 무섭습니다. 더 힘들고, 예, 그런 걸 겪었기 때문에, 아, 이영한 선수가 워낙 상승세인 점이 남승현 선수에게는 참으로 참, 예, 안타까운 일이네요.
네.
예.
네, 뭐 그래도 아직 포기하기는 이르고요. 어쨌든 3경기 아즈텍이 조금, 예, 뭐 저그 상대로 좀 쉽지 않은 경기가 되긴 하겠습니다만, 뭐 아직 기회가 남아있고, 무엇보다도 지금 KT를 또 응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마지막 희망 아니겠습니까, 남승현 선수가 또.
그러니까 오늘 뭐 3명 다 떨어지면은, 이거 가는 그 숙소로 가는, 용산에서 강남역으로 가는 길이 얼마나 그 침울하겠습니까?
그렇죠. 예, 금번 시즌 KT가 또 프로리그에서도 힘을 별로 못 쓰고 있는데, 이영호는 뭐 평소처럼 잘 하고 있고, 그러니까 예전 KT로 막 돌아가는 듯한 막 이런 인상이 좀 있어서 마지막 이 세 명의 전사에게 희망을 가장 많이 걸었던 거 아니에요.
잘하고 있죠?
그리고 팀 내에서도 좀, 예, 연습도 충분히 하고 전략도 열심히 짜고 뭐 이랬을 거 아닙니까?
네.
예.
자, 지금 타이밍이 남승현 선수가, 예, 긴장하고 좀 정찰을 확실히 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타이밍이죠. 이영한 선수의 어떤 성향은, 예, 3hatchery 발업 저글링 이제 쏟아질 수 있는 상황이죠.
뭐 특히나 1경기, 아, 그냥 드론이군요.
근데 네, 올인을 선택하진 않았습니다, 이영한 선수가 일단.
예. 그렇죠. 뭐 이영한 선수도 태풍처럼 몰아치는. 근데 이 태풍의 근원이 되는 것들이 이제 뭐 잔바람이 모여서 태풍이 되는 게 아니라, 이영한 선수도 일단 예, 묵직하니 큰 바람 일으키기 전까지 준비를 좀 하는 타이밍이긴 합니다. 드론 확보는 좀, 예, 일단 좀 해주는 편이죠, 이영한 선수.
아, 그럼요. 아, 태풍은 그 근본이 달라요.
예.
다른 바람하고. 꼭 발생되는 곳에서 그곳에서 발생합니다.
그쵸, 예, 막 쓰레처리에 저글링 확 뽑아갖고,
오, 저글링이 네.
자, 이제 저글링으로
뭐 아무래도 spire를 올리면서 예.
재미 보면 spire 올린 이후에 뮤탈이 완전 극대화되는 거고요.
아, 근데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좀 테란이 또 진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예, 약간 위시용이죠, 지금은.
예, 저글링으로 그냥 승부를 본다라는 이런 그림이었으면 더 일찍 뽑았어야죠. 예, 더 일찍 뽑아서 lair 딱 완성되는 타이밍 정도의 저글링에다 완전히 힘줘서 승부를 보는 거고,
예. 근데 지금 뭐 남승현 선수 어떤 그 빌드 상황은 뭐 빠른 공업을 해주면서 후반을 준비한다는 느낌보다는 예, 일단 강한 압박을 지금 나갈 모양도 있어 보이거든요.
그렇죠. 병력 지금까지 모아놓고 소모하지도 않았습니다. 이제 3배락 돌리거든요.
예, 이영한 선수가 워낙에 mutalisk 좋아하기도 하고 또 mutalisk 컨트롤도 좋고 mutalisk 승부를 워낙 좋아하는 선수다 보니까 딱 mutalisk 요 타이밍에 치고 나가갖고 한번 승부 보는 게 테란에게는 아주 중요합니다.
상대, 네.
예. 이영한 선수가 사실상 지금 타이밍 정도가 제일, 나 벙커를 지으면서 일단, 예.
저게 뒷문 닫는 겁니까?
예, 뭐.
아니면?
예.
예, 거기에다가 어쨌든 대각선의 거리가 좀 부담스럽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신 있게 나가는 것이 남승현 선수에는 좀 예, 어려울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 뮤탈리스크에 휘둘리지 않는 게 중요하겠네요.
네, 그러니까 방금 옵저버도 강조한 것처럼 sunken 안 짓습니다.
예.
남승현 안 나올 거다 안 와봐요, 이영한.
예, 남승현 선수 이 본진에서 수비 상황이 어느 정도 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지간한 정도의 터렛과 마린 수비 이런 거는 개의치 않고 진짜 mutalisk가 테란 본진에서는 난동을 부리는 그 이영한 선수 스타일이 그렇거든요.
네.
예.
여기서 본진 뮤탈에 흔들리면서 경기 그르치면 남승현 진짜 오늘 잠 못 잡니다, 억울해서.
지금 예, 앞마당도 터렛이 지금 상당히 좀 부실한 상황이고 예, 하나 더 늘리고 있네요.
수비할 거 확실하게 해야죠, 남승현.
예, 그래도 어쨌건 이영한 선수는 때리거든요. 예.
근데 사실 여기서 큰 데미지를 주지 않더라도 예, 시간만 벌어주면 돼요. 이영한 선수는 그런 형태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죠.
hydralisk den도 뭐 준비하고 있고요, 이영한.
글쎄요. 일단은 수비에 테란이 이런 정도로 투자를 했으면 뭐 됐어라고 이영한 선수 생각을 한 건가요? 저런 정도 수비 라인이라도 이영한 선수가 일단은 들이대는데 좀, 예.
예, 근데 뭐 지금 시간 벌고 예, 이 동안에 이제 드론 충원하면서 예, 하이브 준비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현재 모습은 가장 좀 무난한 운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lurker 준비까지 해야죠.
네. 화들짝 놀라 돈 다 썼구나, 수비하는데. 그 부분만 체크합니다. 지나다니면서 터렛 반응 몇 개 몇 개 어디 있고 돈 썼네.
남은 거 별로 없겠네.
예.
봤습니다, 이영한.
적어도 이제 overlord가 이제, 예, 터렛 위치 이렇게 보고 있고, 예,
예. 그래도 터렛으로 어느 정도 수비가 되는 상황이라면 이제는 남승현 선수 나가줄 필요성이 있어요.
그렇죠. 제 3기지도 하긴 했는데 병력 그거 어디다 쓸 겁니까?
예. Lurker 전이라면은 지금 압박이 가능하죠. 왜냐하면 남승현 선수 눈치챌 수 있는 게 이영한 선수가 mutalisk가 올인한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단수 시간만 몰고 있구나.
그렇죠. 예.
그렇다면 지금 이 압박으로 lurker가 나오고 sunken 대비하기 전에 저 3가스만 저지할 수 있다면 쉽게 풀어가는 거예요, 경기를.
네. 근데 남승현 이제 가다가 잠깐 말고 있거든요.
합류시키고 이거 12시로 가면 이영한 선수도 위기가 됩니다.
네. 아직 sunken line 없어요. Sunken line 없어요. 과감하게 가버리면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영한도. 갈 거면 과감할 필요가 있어요. 수비하면서 뭐 뮤탈 상대할 겁니까?
아, 근데 메딕이 숫자가 적은데 마린들이 그 스팀팩을 약간 남발하는 경향이 조금 있습니다, 지금. 예.
이러면서 이렇게 시간을 뭐 어쨌든 지체하게 되면 lurker 나오면 일단 12시 수비되는 거고요.
아, 예.
네, lurker 변태 중이거든요.
예, 이러면은, 아, 저 변태가 딱 완료되는 순간까지, 마린 메딕이 그냥 센터에서 테란하고 저 mutalisk하고 신경전을 한다. 이러면은, 이거는 시나리오가, 저그가 아주 그냥 원하는
예.
네.
시나리오대로 된 거예요.
뭐
아니,
예.
그래도 지금 어쨌든 그 병력의 손실이 많지 않기 때문에 탱크와 함께 재차 압박을 갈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영한 선수는 여전히 지금 긴장을 풀어서는 안 됩니다.
예, 지금 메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 마린들이 일부 마린이 막, HP가, full HP가 아니고, 예, 이런 게, 메딕들, 합류가 좀 됐네요. 이러면은, 예,
Defiler 전까지는 어쨌든 저그는 계속 위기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지금 한 3탱크 타이밍이 Defiler 전이란 말이죠. 그래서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vessel도 기다리고 있어요.
Vessel 잡으려고 한번 들어가 본 건데,
자, mutalisk 좀 무력고 여기서 좀 피 좀 빼놓고 곧 갖춰줍니다. 아, 여기 위치가 좋네요. 마린으로 공격하기가 상당히 애매한 부분입니다.
많이 당하는데요. 예, 이게 이제 직접적으로 당하는 측면보다도 저그에게 시간을 준다는 면이 너무 큽니다, 지금. 예.
자, 이제 예, 첫 vessel 나오면 남승현 선수의 아주 그 이번 경기에서 가장 중요한 예, 고비가 됩니다.
그렇죠.
네, 근데 러커가 벌써 열 몇 개가 뭉쳤습니다. 뮤탈도 많이 살았고요.
이 공격에서 별로, 그러니까 밀면 좋지만 못 밀더라도 최소한의 자신의 병력은 제대로 지키면서 lurker 숫자를 소진시켜야 돼요.
아, 네, 예, 이영한 빈집.
Vessel 관리 잘해야 되고요.
그러지 않게 되면은 예, 하이브 싸움이 힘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 예, 이영한은 빈집을 감행을 하는 것 같고, 그럴 때 테란이
테란은.
아, 빈집입니까?
지금 거리상은 돌아올 것 같은데요.
아직, 아, 3연봉이 아니라 2연봉이거든요.
수비하러, 예.
여기다 버틸 수 있습니까? 남승현 전부 다 귀환, 전부 다 귀환.
아니, 빼려면 빨리 빼든가 지금
아, 예.
네.
많이 진출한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돌아오는데 피해가 너무 큽니다.
네, 중간에,
예. 막더라도 이건, 예.
지금 이영한 선수 공격에 남승현 선수가 약간 우물쭈물하면서 결국 이렇게 되면 이영한 선수는 Defiler를 확보할 수 있는 시간. 예, 결국 Defiler 확보하게 되면 4가스 가져가는 거고,
네,
일꾼도, 일꾼도, 예.
예, 이영한 선수가 뒤에
아, 네.
와!
잡았어요.
아, 이거 경기 마무리됐습니다.
대박!
지금 병력 수습이 안 돼요.
병력 빼는 것도 안 되고 대피도 안 되는 상황이에요.
아, 예.
아, 이거 뭐 너무 한 방에 끝나네요.
야, 예. 이번 경기는 정말 이영한 선수의 완벽한 운영. 예, 그리고 남승현 선수가 다소간 1경기의 패배로 말미암아 약간은 위축된 듯한 이런 게,
와, 무슨
네.
예.
러커 두 개가 지금 20몇 킬을.
예, 저그의 압승을 나왔네요, 아주. 예.
자, 지금부터는 남승현 선수.
야, 이거는 뭐, 예, 아주 물르르지 이영한 선수 하고 싶은 거 다 해도 됩니다.
아, 예.
네, 계속 이제 이영한 오죠.
예, 어차피 defiler 나오는 걸 이 vessel, 모여있지 않은 vessel로,
SCV가 몇 기죠, 지금?
예, 몇 개 안 되죠?
아,
예.
네.
예, 미래가 없어요. 이게 미래를 꾸려나간다고 하더라도,
아우, 한 대여섯 기 되네요, 대여섯 기. 여섯 기.
자, 이러면 짠해서 맵의 절반 이상으로 가봐야 될 거 아닙니까, 남승현? 언제까지 앉아서만 기다릴 겁니까?
네, 근데
나가다가 수비, 나가다 수비 이러다 말았어요.
이게 올라갈 때쯤에는 지금 defiler 나올 것 같은데, 예, 재차 뭐 이렇게 되면은 다시 한번 빈집 들어갈 것 같은, 예, 그런 액션을 이영한 선수 보여줘도
그럼요.
예, 아니, 그리고 이영한 선수 입장에서는 막기만 하면 이기기 때문에 defiler 없이라도 zergling lurker 물량으로 그냥 이병력하고 싸움해가지고, 예, 아니, 반반 승부가 아니라 좀 져도 돼요, 승부 자체는.
되고요. 오, vessel!
예.
아, 이거 순수 병력으로 그냥 예, 맞겠는데요.
막죠. 예. 그냥, 아니, 좀 저가 좀 밀리더라도, 예, 전투에서는 졌는데, 추가로 확보된 병력으로 계속해서 쏟아붓고 쏟아붓고 해서, 막기만 하면 그 다음 타이밍에는 defiler 나오잖아요.
예, 이거 압승입니다, 이영한 선수.
예.
네, 아, 맵 절반 이상 못 나가보네요, 남승현. 자, go stop, go stop 하는 게 아니라 go stop, go stop 해야죠. Go stop back. Go stop back. 다시 백이 문제예요. 갈 거면 그대로 가거나 아니면 뭉클이고 있어서 덩어리를 키우거나.
예. 아, 그 본인, 저그전에 대한 어떤 그 1승이 뭐 본인도 절실했을 텐데, 아, 이영한 선수 벽이 너무 높네.
아, 안타깝다, 남승현 선수.
이거 뭐 defiler 나왔죠.
네, 거의.
결국 이영한 선수라면 들어가거든요. 기다리질 않고.
네, Dark Swarm 딱 쳐주면 이건 거의 이거는 채팅이에요.
예. 어우, 예.
GG 쳐주세요예요.
예, 예, defiler가 사실
GG.
GG.
굳이 필요 없는, 예, 예.
예, 뭐, 남승현 선수 입장에서 본다면 1경기가 더더욱 아쉬울 것 같습니다.
예, 참 이 경기는 거의 완패였고, 예, 이 경기는 이영한 선수는 자신감에 충만해가지고 평소보다 유닛들이 더 잘 움직이고, 예, 더 기세 좋게 내 마음대로 될 거야 라는.